오늘은 이 호선 을지로 입구역에서 저희 명동 아이닥 안경까지 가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을지로 입구역 중앙센터입니다. 이곳에서 오 번 출구를 찾으세요. 자, 여기 오 번 출구입니다. 명동성당 방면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네요. 자, 오 번 출구 쪽으로 직진합니다. 자, 오 번과 육 번 출구 사이에 번호가 없는 출입구가 하나 있습니다. 오 번과 육 번 출구 사이 번호 없는 출입구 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오 번과 육 번 출구 사이로 나오게 되면은 정면에 시소가 보이고 좌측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제가 이 시소를 보는 것만 해도 횟수로 따지면 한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누가 만드셨는지 분위기 있게 많은 걸 생각하게 만드는 시소입니다. 자, 우측에 한국전력이 있고 좌측에 올리브영이 있는데 그 사이 길로 직진하게 됩니다. 여기가 명동 메트로 호텔입니다. 명동에서 아마 가장 오래된 호텔일 거예요. 좌측에 센텀 아르누보라는 어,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명동 센텀 아르누보. 그렇게 멀지 않아요. 걸어서 한 삼 분 정도 오시면은 저희가 입주해 있는 계양빌딩이 나옵니다. 명동에서 상점 이름을 안내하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그 이유는 수시로 바뀌기 때문이죠. 우측에 있는 건물이 원래는 옛날 서울신탁은행이었죠. 자, 정면에 명동 돈가스가 보이고요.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 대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동찜닭이 보이시죠? 자, 앞에 우리 직원이 가고 있는데 들어가는 쪽이 계양빌딩입니다. 저희가 입주해 있는 곳이죠. 자, 다 왔습니다. 명동 돈가스, 그 다음에 계양빌딩. 자, 이곳 십일 층입니다.